사랑도 명예 믿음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강대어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산천은 안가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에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에 따르라.
주식회사 세안이 낙찰된 이후 지금까지 협상 과정에서 저희들이 한 말이 기억이 납니다. 돈이 없답니다. 운영 자금이 없답니다. 그래서 그 운영 자금을 빌리기 위해서 우리 오희성 공동대표가 돈 빌리러 다니느라 겁나게 바쁘답니다. 이런 업체가 어떻게 낙찰되었는지 참으로 그 과정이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8월 23일, 8월 27일 두 번에 걸친 입찰 과정에서 자격 미달로 떨어진 업체가 9월 10일 세 번째 입찰일 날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자격 요건을 갖추었는지 다시 입찰에 참가하여 9월 23일 날 네 번째 입찰 때 단 한 번만에 낙찰이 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일련의 과정을 봤을 때 남해화학이 뒤에서 이러한 것들을 도와주지 않았다면, 이러한 것들을 같이 음모하지 않았다면 도저히 낙찰될 수 없는 업체였습니다.
그런 자격이 미달된 업체, 부적격 업체 세한을 남해화학이 뒤에서 밀어주고, 그리고 그러한 세한을 통하여 아무 죄 없는 민주노총 조합원 29명을 집단 해고를 시켜놓고도 지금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죄를 저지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금까지 그런 반인륜적이고 반헌법적인 죄악들을 많이 저질러 왔으면 이런 천인공노할 29명이라는 사내하청 노동자들을 집단해고를 시켜놓고도 자기들이 지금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도 모를 정도의 이런 무감각에 빠져버린 남해화학 임원진들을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식회사 세한에서 우리 29명 민주노총 조합원들을 전부 고용승계해준다 해도 우리의 고용은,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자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달 운영자금도 없이 들어와서 돈이 없다고, 운영자금이 없다고 벌써부터 우는 소리라는 업체를 어떻게 믿고 저희들이 앞으로 2년 동안 세한과 같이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러한 입찰 과정에서의 비리와 부조리를 이번 기회에 낱낱이 밝혀 부적격업자, 미달업자는 반드시 퇴출시켜서 이러한 남해화학 입찰 과정에서 다시는 이러한 부적격업체가 입찰에 참여하는 이런 행태를 이번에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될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가 이러한 부패와 이러한 나쁜 관행을 바로잡지 않으면 다시는 우리 앞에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남해화학 비정규직 동지들, 누차 강조하지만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시간이 흘러갈수록 다급하고 조급한 쪽은 남해화학이고 세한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조급할 필요도 없고 서두를 필요도 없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론도 언론도 기관도 우리 편이 될 수밖에 없고 결국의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투쟁해왔던 것처럼 앞으로 얼마 남지 않는 투쟁 과정에서 우리의 초심을 잊지 말고 초지일관 우리가 처음부터 주장했던 우리의 요구가 관철되는 그날까지 우리의 투쟁을 멈추지 말 것을 동지들 앞에 고하는데 동지들도 동의하십니까? 예! 강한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이긴 사람이 강하다 했습니다. 질긴 놈이 이긴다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두세 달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금방 지나갑니다. 정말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세 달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각오로, 어떤 생각으로 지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남은 수년에서 수십 년의 남해화학에서 생활이 과연 당당한 노동의 주인으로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하는 일들이, 우리가 하는 노동이 존중받으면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다시 예전처럼 두세 달을 참지 못하고 굴복해서 예전처럼 종으로 살아갈 것인가, 머슴으로 살아갈 것인가, 노예로 살아갈 것인가는 전적으로 우리의 의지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우리가 냉정히 직시하고 남해화학을 주식회사 세안을 굴복시키는 그날까지 동지들, 우리의 투쟁을 늦추지 맙시다. 동지들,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네! 우리의 이러한 결의를 담아 오늘은 김창환 동지께서 지금 현재 남해화학 비정규직지에서 가장 나이 어린 23살 김창환 동지께서 우리의 이러한 결의를 담아 구호에 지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김창환 동지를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해고는 살인이다. 남해화학은 정리해고를 철회하라. 강제해고는 학살이다. 남해화학은 강제해고를 철회하라. 남해화학은 정리해고인 원인을 제공한 최저입찰제를 폐지하라. 남해화학은 강제해고의 원인인 제공한 최저입찰제를 폐지하라.
폐지하라! 남해화학은 임원진 한두 명 임기 연장하려고 사내하청 노동자 정리해고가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남해화학은 임원진 한두 명 출세하려고 사내하청 노동자 가족 수 100명을 죽인 임원진을 저주한다!
저주한다! 저주한다! 저주한다!
한국노총은 고용승계, 민주노총은 집단해고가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